그걸 굳이 찾아서 오시는 분들이다 보니까 약간 막 정말 대다수의 사람이 아니라 취향이 비슷하거나 느낌이 좀 맞다 싶은 분들이 오셔서 그런지 오시면 진짜 편하게 지내시고 뭐 디자인이나 뭐 이렇게 예술적 재능이 있으신 분들이 많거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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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래가지고 뭘 그려주고 가신다던가 사진을 찍어주고 가신다거나 뭐 그런 식의 이렇게 크게 임팩트는 있지만 이렇게 약간 공감을 형성하면서 좋은 기억을 가져가시는 것 같아요.
음, 음, 음. 어떻게 보면 뭐 이쪽 사진이나 뭐 이분들 같은 경우에도 숙박을 하셨던 분이 이제 레이지박스와 관련된 이제 사진을 찍어서 이렇게 이제 주셨는데, 어떻게 보면 이런 어떤 그 네트워킹이 뭐 블로그를 통해서 또 왔다가 게스트하우스에 와서 또 하민주 운영자님을 또 만나 뵙고 또 <clears throat> 교감을 하면서 좀 이렇게 진행되는 부분이 있는 것 같은데요.
네. 네. 네.
블로그의 어떤 컨셉은 좀 어떤가요? 뭐 블로그 자체 포스팅하는 어떤
음,
뭐 사실 이제 Jeju 하면 딱 고정돼 있는 게 있잖아요. 예를 들어서 맛집이면 맛집, 뭐 여행이면 여행.
네.
근데 워낙 많은 뭐 블로그 분들이 있는데 아마 이 레이지박스라고 하는 느낌에서 좀 받는 그 공감하시는 그런 분들이 많이 오시는 것 같아요.
네. 예.
저도 딱히 뭐 어떻다라고, 저도 자주 블로그를 찾는 사람으로서 어떻다라고 정의 내리기는 좀 힘든데 어떤 걸까요? 하민주와 어떤 레이지박스라고 하는 어떤,
그냥 이름에서 오듯이 그, 음, 그 이제 여행지 하면 설레는 거 있지만 걱정되는 것도 있고 특히 숙박이거나 이러면 그런 거에 대해서 약간 이렇게 좀 상세히 제가 포스팅을 한다 해야 되나?
예. 음, 음,
그러니까 이런 마을에서 이렇게 이런 공간에서 살고 있어요.
음,
뭐 이런 식으로 했던 게 그분들이 이제 여행 가서 지낼 것에 대해서 좀 구체적으로 상상을 하실 수 있었던 게 아닌가 싶어요.
음, 음,
그래서 여기 가면은 이런 마을에서 이런 곳에서 자면서 뭐 좀 책을 보고 쉬고 싶다라고 이제 구체적으로 생각하신 분들이 오셔서 좀 뭔가 크게 부연 설명 없이도 그냥 이 공간에 오셔서 잘 적응을 하시고 쉬다 가시는 게 아닌가 싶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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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Jeju에 오신 지 이제 1년 정도 되셨고, Jeju를 계속해서 이제 알아나가고 계신데, Jeju 생활을 어떤 식으로 좀 더 이제 앞으로 좀 재밌게 진행을 좀 어떤 부분을 좀 중점적으로 뭐 이렇게 생각하고 계신 게 있으신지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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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러니까 Jeju는 진짜로 막 컨텐츠가 넘치는 것 같아요.
음, 음,
근데 막 가공된 컨텐츠가 아니라 그냥 있는 자체로 너무 훌륭하잖아요. 자연도 훌륭하고 여기만 있는 이 느낌이 저는 정말 좋거든요.
음, 음,
근데 지금은 일단은 그 게스트하우스가 꿈이어야 해서 시작을 한 게 아니라 Jeju에 살기 위해서 게스트하우스를 한 거잖아요. 그래가지고 이게 우선 생활이 안정을 위해서 이거는 이거대로 운영을 하면서 그 기존에 제가 하고 싶었던 거, 뭐 Jeju 관련 컨텐츠를 뭐 사진을 찍는다거나 뭐 그거는 이제 구체적으로 생각을 해보고 있어요.
그렇죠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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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런 더 재미난 일을 찾고 있어요.
원래 그 출판 쪽으로 문화 쪽으로 관심을 가지고 일을 또 하셨던 걸로 알고 있어요.
예.
그런 쪽이랑 연계를 해서 좀 진행하실 생각은 있으신가요, 혹시?
예, 제가 뭐 이렇게 뭔가 정리돼서 인쇄물로 나오는 그런 걸 좋아하거든요.
음,
그래서 근데 뭐 그거는 막 아무 때나 남발하면 쓰레기밖에 아닌 거고 제가 좀 시간과 공을 들여서 그런 것들을 한번 시간을 가지고 찾아보고 재미있는 게 있으면 이제 결과물을 한번 만들어 보고 싶어요.
음, 음. 마지막으로 레이지박스를 좀 뭐 상징할 수 있는 뭐 여러 가지 여러 가지는 아니다 하더라도 몇 가지 소품에 대해서 조금 설명해 주시면, 아, 요거는 뭔가요?
예.
액자로 보이는데.
아,
잠시만, 이게 잘 안 나오네? 아, 이쪽으로 보면 되겠죠?
예.
예, 예.
이것도 다녀가신 손님이 그려서 액자에 넣어서 이렇게 보내주셨어요.
요런 거는 뭐 어떻게 보면 판매를 해도 괜찮을 것 같네요. 이거는.
예, 근데 또 이게 유일하니까 또 더 가치가 있는 것 같고, 예, 뭐 간세나 뭐 이런 거는 제가 이제, 예, 제주올레인데 이거는 뭐 만들어 본 거고요.
음, 음, 간세, 예, 제주올레 저거죠? 예, 예.
이렇게 또 뭐, 예, 예, 그 올레길 걸으시는 분들이 워낙 많이 오시니까 그 느낌도 크게 다르지 않고.
아, 직접 만들어 보신 거예요? 아, 이렇게 하면 보이네. 예. 예.
가장 상징적인 건 이 달팽이인 것 같아요.
이 달팽이는 그러면 직접 디자인 하신 건가요?
아, 생각은 있었고 구체적으로 그림은 그린 건 이제 제 후배가 디자이너가 도와줬어요.
음,
달팽이의 한라봉이니까 Jeju의 달팽이인 거죠.
마지막으로 좀 여쭙고 싶은 게, 그 레이지박스의 어떤 컨셉을 또 좀 따라하는?
네. 네.
약간 좀 이런 그러니까 그만큼 유명해졌다는 건데, 게스트하우스를 또 운영하시는 려는 또 분들이 계실 거예요.
네.
아마 Jeju의 소리를 통해서도 또 아마 요 내용을 또 보실 텐데, 게스트하우스를 운영 앞으로 하시는 분들한테 좀 뭐라고 해야 되나, 좀 조언? 아니면 뭐 어떤 뭐 운영을 하시면서 좀 어떤 생각하시는 이런 내용들 좀 있으신지.
어, 일단은 게스트하우스나 이런 공간이 많아지는 거는 여행자 입장에서는 환영할 일이잖아요.
음,
그리고 선택할 수 있고 시장이 넓어지는 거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
음,
좋은 것 같아요.
예.
근데 이제 막 펜션이 우후죽순 늘어났다가 개성 없이 이렇게 사라지는 그런 전철은 안 밟고 작지만 좀 이렇게 개성 있고 그런 재미난 공간들이 더 많이 생겼으면 좋겠어요.
음, 음. 요거는 좀 웃기는 질문이긴 한데 레이지박스의 경쟁자는 누구라고 생각하나요?
네.
그러니까 그 게스트하우스 말고 레이지박스라는 브랜드 자체의 경쟁자는 누구라고 생각하시는지 그냥 갑자기 생각이 나서 말씀.
네. 아,
<laughs> 예, 예.
갑자기 물어보셔서 저도 잘 생각이 안 나는데.
음,
어, 글쎄요. 고민을 좀 해봐야겠는데요.
예, 그거는 이제 다음에 뭐 답변을 또 듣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
어쨌든 뭐 지금 영업 시간인데 이렇게 또 사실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예, 또 기회가 또 되면 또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레이지박스는 위치가 정확하게 어디에 있나요?
어, 저기 산방산과 송악산 사이쯤이고요. 예, 안덕면 사계리입니다.
산방산 보이네요. 예. 안덕면 사계리요. 예.
예, 사계 농협 앞을 찾으시면 거기서는 도보로 1분. <laughs>
도보로 1분. 예. 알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 네.